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가 오늘 로봇도 아픔을 느낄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한국기계연구원 AI 로봇 연구소 바이오 기계연구실 이보연입니다. 아, 또 박수를 쳐주시네요. <laughs> 네. 자, 저희가 이렇게 눈, 코, 입, 귀 그리고 피부를 통해서 이렇게 세상을 느끼게 되죠. 특히 이 피부를 통해서 우리가 촉감을 느끼게 됩니다. 손 들어서 이 앞 친구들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주물러 줘 보세요. 주물러 줘 보세요. 때리지는 말고, 때리지는 말고. 예, 그러면 그 친구가 이렇게 터치하는 게 느껴지죠. 이게 다 피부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왜 이렇게 촉감을 느낄 수 있을까요? 그거는 바로 피부 속에 촉각 수용체라고 불리우는 다양한 감각 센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센서들이 우리 피부의 진피나 그 내피층에 분포하고 있고요. 우리 온도 덥죠? 지금 덥죠? 네, 더위, 그리고 추위, 그리고 진동, 압력, 친구가 때리는 통증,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촉각 수용체들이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시계 차고 있으신가요? 시계를 차고 있는데 어느 순간 시계 무게가 신경이 쓰이지 않아요. 그쵸? 그런 것들이 감각이 둔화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는 우리가 모기나 벌레에 물렸을 때 너무 가렵죠? 계속 가려워서 신경 쓰이죠? 이게 감각이 민감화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피부는 이렇게 감각이 둔화되고 민감화되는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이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그 신경세포, 뉴런과 뉴런 사이에 있는, 다 뭐 예습해 오셨나요? 다 아시네. 시냅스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뉴런과 뉴런 사이에 시냅스가 있어요. 이 시냅스 때문에 이 자극이 왔었을 때 외부 자극에 대해서 이 자극의 강도나 아니면 자극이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데 그런 능력을 갖게 됩니다. 요거를 뭐라고 부르느냐? 뭐라고 쓰여 있어요? 네, 맞습니다. 시냅스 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시냅스 가소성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뇌가 과부하되지가 않아요. 지금 너무 많은 자극들이 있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소리가 있고 친구들이 이렇게 안고 있고 그런 자극들이 오는데 이거를 다 일일이 받아들이면은 뇌가 과부하가 옵니다. 근데 우리는 자극이, 이런 중요한 자극은 강화시키자, 이런 자극은 덜 중요하니까 조금 둔화시키자 하는 조절 능력이 있기 때문에 과부하되지 않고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냅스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기억해 주시면 이제 뭐 끝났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제 앞에 질문, 로봇도 사람처럼 느낄 수 있을까요? 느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제 제가 이런 질문을 <laughs> 준비해 왔겠죠. 네, 그래서 이제 최근 들어서 연구자들이 로봇에도 사람처럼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감각을 부여하고자 하는 그런 관심들이 많고, 저도 그런 것들을 하는 연구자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이제 연구하는 내용들을 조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왼쪽에 보는 경로는 사람이 촉각을 인지하는 원리예요. 이렇게 아까 설명드린 피부 속의 촉각 수용체를 통해서 우리 감각을 다양하게 받아들입니다. 이 받아들인 신호를 뉴런과 시냅스를 통해서 어디로 보낼까요? 뇌로 보냅니다. 그러면 뇌에서 아, 이거는 어떤 촉각이다 구분하고 인지하는 게 요 우리 사람의 능력이고요. 이거를 모사해서 우리 로봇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촉각 수용체를 모사한 센서들을 개발하고요. 센서를 어쨌든 신호를 처리해서 보내줘야 되죠. 그래서 신호를 처리할 수 있는 뉴런과 시냅스와 유사한 회로들을 또 개발을 합니다. 그럼 이 회로를 최종적으로 PC로 보내서 요즘에 막 AI로 해서 딥러닝 학습시키고 하죠. 그런 학습시킬 수 있는 형태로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형태로 보내주는 요런 전반적인 시스템을 좀 개발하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촉각 수용체 속에 다양한 감각 능력을 가진 수용체들이 있다고 했죠. 얘네들과 대응되는 네 가지 촉각 센서를 개발을 했고요. 또 이 센서마다 특징이 막 달라요. 센서마다 신호가 보내주는 그 형태나 그런 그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이런 센서들의 신호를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 동일한 그 디지털 신호로 바꿔주는 그런 회로도 개발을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든 시스템을 로봇에 붙입니다. 로봇 손가락 끝에 붙여서 우리가 재질이 다른 기판들을 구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또 실제적으로 센서는 만들었는데 저기서 쟤네들이 진짜 그 감각을 느끼고 있을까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시각화할 수 있는 모듈도 이렇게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개발을 했습니다. 그러면 요거가 이제 촉각 수용체를 개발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아까 앞에서 시냅스 가소성 얘기했죠. 그럼 그 시냅스도 어떻게 개발을 한 거예요. 그럼 시냅스를 개발을 한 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제가 이렇게 써놨죠. 반응 처리 속도가 빠르다. 그리고 에너지 효율적이다. 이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뜨거운 물에 이렇게 닿았어요, 손에. 그러면 순간적으로 아, 뜨거워! 이러면서 피하죠.
이 반응이 되는 것은 막 뇌로 보내서 다시 피해라 이렇게 반응을 주기 전에 약간 이제 척수 반응처럼 빠르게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것과 유사하게 아까 앞서서 우리가 인공 센서를 뇌에서 PC에서 막 프로그래밍 한다고 했었죠. 근데 프로그래밍 하지 않고 센서 근처에 이런 기능을 부여하는 소자를 같이 붙여줘요. 그거를 시냅스 소자라고 하고요. 이 시냅스 소자가 센서 근처에 있어서 우리가 프로그램 명령 막 복잡하게 하지 않더라도 원하는 똑똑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애예요. 되게 흥미진진하죠. 우리 몸속에 있는 그런 시냅스 기능을 할 수 있는 그 소자들이 있는 거예요. 전자소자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인지 솔직히 안 와닿죠? 그럼 제가 이걸 좀 와닿을 수 있게 그래프를 가지고 그 시냅스 기능이 들어간 소자들은 어떤 것들을 하는지 조금 예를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치 반응 아신가요? 아시나요? 역치 반응 아시죠? 뭐예요? 막 이렇게 살살 때릴 때는 이게 통증인가 싶은데 어떤 일정 세기 이상을 때리게 되면은 아프다 느끼죠. 이게 이제 역치 반응인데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게 동일한 간격으로 압력을 증가시킨 거예요. 근데 2번에서 3번에서 급격하게 증가하죠. 그쵸? 이렇게 전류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게 이제 역치 반응이고 그 역치, 우리 사람의 역치 반응을 소자로서 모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감각 완화라는 것도 있어요. 이 예를 들면은 우리가 특정 부위를 자꾸 때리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특정 부위를 세게 때려요. 그럼 그 부위의 신경계가 굉장히 민감화돼서 거기에 살짝만 때려도 원래는 그렇게 아프지 않은데 너무 세게 느껴지죠. 아프게 느껴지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그 통증이 완화가 돼서 신경계가 안정이 되면은 원래 약한 자극을 때려도 그대로 이제 약하게 느껴집니다. 이런 것들이 감각 완화인데 이 그래프를 통해서 보시면은 이 소자가 그런 감각 완화 특징도 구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시간적 누적입니다. 이거는 뭐냐? 같은 위치에 같은 자극의 세기로 반복적으로 계속 때려요. 왜 예전에 막 그런 말 있잖아요. 작은 물방울도 바위 위에 계속 떨어뜨리면 바위가 파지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같은 자극의 작은 세기라도 반복적으로 이렇게 때리게 되면은 그 자극이 쌓여서 강하게 느껴집니다. 이런 것들도 이제 그래프가 증가하는 것들을 보여줌으로써 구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냅스, 촉각 수용체와 같이 우리 생체에 있는 그런 다양한 기능들을 이제 구현해내고자 로봇에 적용하고자 연구를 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휴머노이드 많이 보이죠? 막 휴머노이드가 춤추고 공연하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이제 움직임에 집중을 했더라면은 이제 어떤 기업에서는 이런 것도 보여주고 있어요. 손끝에다가 촉각 센서를 분포시켜서 계란을 잡을 때 로봇이 옛날에는 계란 잘 못 잡거든요. 막 부러뜨려요. 막 이렇게 깨트려요. 그런데 이렇게 깨트리지 않고 부드럽게 잡을 수 있도록 하는 모습을 시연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의 로봇은 아니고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막 달리기만 잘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만질 때 정말 이렇게 우리 사람과 유사하게 섬세한 그런 감각을 느낄 수 있도록 부여하고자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람처럼 섬세하고 똑똑하게 느끼는 로봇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연구를 하고, 이를 통해서 사람의 삶을 더 편안하고 우리 주변에 뭐 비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편안하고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이상 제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